여러분 안녕하세요. 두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저번 시간에 저희가 파이썬을 사용하기 위해서 주피터라는 에디터를 다운로드를 받아서 지금 현재 화면에서 멈췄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어서 오늘은 주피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자기가 이제 주피터 키는 방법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시작을 눌러서 아나콘다라고 치신 후에 아나콘다 내비게이터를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아나콘다 내비게이터에서 주피터 launch를 눌러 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저희는 저번 시간에 파이썬이라는 폴더를 만들었고요. 파이썬이라는 폴더에서 이제 파이썬을 실행을 시킬 건데, 파이썬 실행시키는 방법은 여기 오른쪽 위에 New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New 버튼에서 파이썬 3 눌러주시면 우리가 파이썬을 쓸 수 있는 이런 환경이 나오게 됩니다. 이 보시면은 지금 untitled라고 해서 우리가 제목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 저는 주피터 사용법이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주피터 사용법. 주피터 사용법이라고 쓰고 잠깐 밖으로 나와서 보시면은 주피터 사용법에서 .ipynb 파일이 만들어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게 주피터 노트북의 확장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피터 사용법을 볼 건데 먼저 PPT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PT 보시면은 제가 command mode 그리고 edit mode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 크게 command mode와 edit mode 두 개가 있습니다. command mode는 지금 왼쪽 위에 사진과 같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edit mode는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command mode 입장에서는 이제 엔터를 누르면 edit mode로 갈 수가 있고요. edit mode에서는 ESC를 누르면 command mode로 오실 수가 있습니다. 직접 실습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ommand mode 입장에서 edit mode로 가려면 엔터를 눌러주시면 초록색으로 바뀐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ESC 누르면은 edit command mode로 다시 갈 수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주피터를 한번 직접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이썬이라는 언어는 우리가 컴퓨터한테 명령을 내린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명령을 저는 이번에 3 플러스 5라고 명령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3 플러스 5라고 명령을 내릴 거면 컨트롤 엔터로 실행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실행. 처음에 실행을 시키게 되면 3 플러스 5가 현재 8이다 라고 이제 바로 대답이 오죠. 한마디로 제가 아까 설명했던 파이썬은 인터프리터 언어라고 하는데 제가 하나의 명령을 주게 되면 바로 그 컴퓨터가 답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걸 이제 인터프리터 언어라고 하고요.
우리가 또 다른 명령을 주고 싶다. 방금은 Control Enter로 실행을 했지만 Alt Enter, Shift Enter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Shift Enter를 눌러보시면 실행이 되고 밑에 또 하나의 입력 창이 생깁니다. 이 입력창 하나는 이제 셀이라고 하는데 하나의 셀이 생기게 되고요. 여기에 제가 명령을 또 내릴 수가 있게 됩니다. 또 Shift Enter 누르면은 실행되고 밑으로 한 칸 내려가고, 그래서 Shift Enter는 실행시키고 밑에 하나 추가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ontrol Enter는 그냥 실행이고요. 그리고 Alt Enter가 있는데, 자, 맨 위로 올라와서 Shift Enter를 누르면은 밑에가 있으면은 그냥 밑으로 내려갑니다. 밑에가 있으면은 그냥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Alt Enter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그냥 밑에 하나의 셀이 더 생겨서 지금 추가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ESC 누르면 command mode가 되고 위에 셀을 추가하고 싶다. 그럼 이제 A, 그리고 밑에 셀을 추가하고 싶다. 그러시면 이제 B라는 거를 누르게 되면 위에와 밑에 셀이 추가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주피터 사용 방법, 간단한 주피터 사용 방법은 알아보도록 하고요. PPT 보시면은 제가 command mode일 때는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 edit mode일 때는 이런 거 할 수 있다 라고 써놨고, 실제 앞으로 수업하면서도 계속 언급을 할 테니 한번 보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공통 단축키는 방금 제가 실행시킨 Control Enter, Alt Enter, Shift Enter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주피터 노트북에는 우리 Markdown이라는 게 있습니다. Markdown. Markdown은 우리가 앞으로 코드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이제 메모장처럼 이게 무슨 코드인지 쓸 수 있도록 지금 편하게 제공해 주는 거고, 사용 방법은 이쪽으로 실습으로 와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방법은 여기 command mode로 셀을 만든 후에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코드라고 있습니다. 이 코드를 Markdown으로 눌러주시면은 왼쪽에 in이 사라지면서 지금 작성할 수 있게 되는데, 메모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메모장 하고 Control Enter 누르시면 그냥 이렇게 글을 쓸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우리 일반 셀에는 메모장이라고 써서 누르게 되면은 에러라는 게 납니다. 에러. 한마디로 이 코드는 실행시킬 수 없습니다 라는 표시인데, 그런 거 없이 그냥 메모장처럼 쓸 수 있는 걸 이제 Markdown이라고 하고요. Markdown에는 대표적으로 이제 샵이라고 하고 한 칸 띄어쓰고 숫자 계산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은 조금 더 진하고 굵은 글씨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숫자 계산한다 라고 하고 3에서 5 또 입력해주고 5에서 7 5에서 7 이렇게 더하는 것들 하고, 이제 이 밑에서부터는 제가 변수라고 만약에 쓰고 싶다면 이제 밑에부터 변수라는 수업을 할 거니까 변수를 한다고 한다면 markdown 눌러서 샵 한 칸 띄고 변수 이렇게 치시면은 이 밑에부터는 내가 어떤 걸 할지 조금 더 쉽게 알 수 있는 파일이 되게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주피터 사용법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우리 본격적으로 파이썬의 변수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